네, 2020 CJ대한통운 Superrace Championship 4라운드가 종료됐습니다. 올해 마지막 BMW M클래스 4라운드가 종료된 건데요. 어, 약간 이변이 일어났습니다. 3위 김효겸 선수, 2위 김지우 선수, 1위 한상규 선수입니다. 바로 만나볼게요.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원래 3위, 2위, 1위 이렇게 순서대로 할 건데 지금 김효겸 선수가 제 뒤에서 세리머니를 하시느라고 먼저 2위인 우리 김지우 선수와 먼저 인터뷰 나눠볼게요.
예. 예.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마이크 잠깐 잡아주실까요? 아, 기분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소감이 좀 어떠세요?
어, 일단 얼떨떨한데 운이 되게 좋아가지고 또 이렇게 좋은 성적 나오게 돼서 되게 행복합니다.
네. 아, 운이뿐만 아니고 실력이시잖아요.
아, 아닙니다. 그래도 이렇게 또 잘 받쳐주고 또 나한테 이렇게 노력을 많이 해가지고.
약간 그 포디움에 내가 올라갈 수 있겠구나 싶을 때 그때가 언제쯤이었어요?
아, 근데 사실 체커기를 받기 전까지도 방심을 항상 하지 않아가지고 그래서 일단은 계속 끝날 때까지 계속 달렸던 것 같습니다.
네. 누가 가장 생각나시던가요?
어, 저희 팀 감독님 서승환 지금 이번에 특별 출전으로 선수로 나왔는데 항상 이렇게 저희 자이언트 팀 이끌어 주시고 그리고 저희 팀원들 아 지금 네, 들어가 계신 것 같아요.
어. 네. 지금 감독 어디 계세요? 지금 안 계시죠? 한마디 하실까요?
감사합니다, 승환이 형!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원래 이런 말 안 하시죠?
네, 좀 어색해가지고.
아, 어쨌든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이런 좋은 기회를 받아가지고 또 내년에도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1위 하실 우리 한상규 선수에게 마이크를 넘겨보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정말 이게 이변이 일어나면서 정말 본인의 이름을 포디움 가운데 딱 박았습니다.
예. 예. 어, 열심히 연습했고요. 팀원들이 잘 도와주셔서 좋은 결과를 얻었는데, 내리고 나서 보니까 종합순위가 1점 차이로 제가 2등이 돼가지고 지금 여기 옆에 예, 효겸이가 종합 1등을 해가지고 지금 좀 당황스럽습니다.
네. 아, 너무 아쉽죠?
예, 워낙 근데 잘하는 친구라 우선 우승은 우승대로 즐기고 예, 뭐 종합순위는 종합순위.
네. 네, 굉장히, 어, 네, 굉장히 아쉬우실 것 같아요. 사실 그 앞에서 이제 선두로 달리고 계실 때, 이제 챔피언하고도 몇 점 차이 나지 않았고, 뒤에는 막 선수들 쫓아오고, 그때 심정이 좀 어, 어떠셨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약간 좀 거리가 있어가지고 뒤에 상황을 좀 보면서 왔는데 김효겸 선수가 이렇게 빨리 올라올 줄은 전혀 몰랐습니다. 예.
아, 네. 그러면은, 그리고 또 역시 한상규 선수도 생각나는 분이 좀 계셨을 것 같아요.
어, 팀원들 다 고맙고요. 아, 우리 집에서 아마 애기들이 보고 있을 것 같아서 이름 한 번만 부를게요.
아, 네.
한태경, 한승범, 한윤서. 공부 열심히 하자. 공부 열심히 하자. 공부 열심히 하자.
아니, 아버님!
예.
아, 아버님 이러시는 거 아니에요.
예. 아, 알겠습니다.
저 이사 여상황에서는 공부가 아니고 아버지를 보아라 이렇게 자랑스럽다 이런 이런 이야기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아, 알겠 열심히 놀자.
아니 그게 아니죠.
예.
네, 어쨌든 사랑한다고 하셔야죠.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사랑해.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좀 넘겨도.
마이크 자꾸 넘기고 싶으신가 보네요.
예, 예.
아, 한마디 더 할 건데, 그래도 오늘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그래도 그, 어, 어떤 마음을 좀 드셨는지 올해를 쭉 돌이켜 보려고 마이크를 좀.
예. 예, 예. 올해 뭐 코로나 때문에도 힘들었고요. 이게 시합을 급하게 좀 나온 게 좀 있어가지고 남들처럼 연습도 충분하지 못했고 좀 5월 달부터 준비를 해서 나왔는데 이렇게 마지막에 좋은 결과가 나와서 만약에 또 내년에도 이런 기회가 있다면 더 좋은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우리 한상현 선수의 계속해서 선전을 제가 또 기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자, 그리고 이제 오늘의 또 한 명의 주인공이죠. 오늘 4라운드 3위를 기록하고, 그리고 시즌 챔피언을 기록한 김효겸 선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효겸입니다.
오늘 따님 어딨어요?
감사합니다. 저희 딸이 올- 원래는 데려오고 싶었었는데 미성년자가 출입이 안 된대요.
아,
그래서 신청을 했다가 아, 미성년자는 안 된다 그래서 못 왔고요. 오늘 이렇게 이제 무관중이 빨리 끝나서 가족들과 이런 기쁜 자리 함께 있었으면 더욱 기쁠 것 같고요. 우리 애들 민정이, 재훈이, 재훈아 아빠를 보고 잘 훌륭하게 자라길 바란다.
보셨죠? <laughs> 아, 굉장히 멋진 인터뷰 좀 해봤습니다.
네.
그래도 이제, 네, 그, 이제 3위를 달리실 때, 막 앞서건 뒤서건 굉장히 좀 치열했잖아요.
네.
조금이라도 순위가 바뀌면 시즌 챔피언을 좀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도 하고 굉장히 초조하셨을 텐데, 어떠셨어요?
일단은 이제 후미권에서 출발을 했기 때문에 어, 오늘은 굉장히 마음을 내려놓고 탔었어요. 뭐 설마 내가 입상권까지 어, 그런 생각은 안 했지만 스타트가 굉장히 좋았어요.
음,
어, 스타트가 좋아서 갔고 또 이제 저와 경합을 벌이는 권형진 선수가 페이스가 굉장히 빠르게 공격적으로 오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권형진 선수가 이제 사고가 나는 거를 보고 아, 이 D 선수에게 자리를 비켜줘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전략적으로 비켜주고 권형진 선수가 추월할 때마다 같이 넘어가고 어떤 그런 어떤 계획들이 잘 맞아 떨어졌고 어, 또 운도 좋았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시즌 챔프까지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예, 뭐 무전을 이제 저희들 이제 제가 이제 광주 H모터스 레이싱 팀인데 이제 멀리서 이제 타 대회에 나가는 동료들이 MSS 레이싱 팀이 이제 와서 제 무전도 잡아주고 어떤 코치들도 많이 해주는 게 도움이 많이 됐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항상 저를 응원해 주시는 이지 드라이빙 스쿨 수강생분들, 아, 팀 데인저 동호회분들 어, 모두 모두 응원들 감사하고 그런 분들의 응원이 있었기 덕분에 제가 이 자리까지 3년 만에 3년 도전 끝에 네, 시즌 챔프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